팬미팅에서 방탄소년단 멤버 진에게 갑자기 키스를 한 혐의로 기소된 50대 일본 여성이 불공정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11월 18일 한국 시간 기준 일본 TBS 뉴스는 A씨로 확인된 여성이 강제추행 혐의로 한국에서 기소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TBS에 따르면 A씨는 조사 과정에서 너무 화가 납니다. 이게 범죄로 간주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라고 진술했습니다. 서울동부지검은 지난 6월 서울 송파구 잠실실내체육관에서 열린 프리허그 팬미팅에서 진이 얼굴에 강제로 입을 맞춘 혐의로 12일 이모 씨를 불구속 기소했습니다. A가 진에게 키스하는 장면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퍼져나가며 광범위한 공분을 샀습니다. 이후 일부 진 팬들은 정부 민원 서비스를 통해 인파가 붐비는 공공장소에서의 괴롭힘에 대한 수사를 요청하며 민원을 제기했습니다. 경찰은 인터폴과 공조하여 A씨의 신원을 확인하고 입건했습니다. 그러나 A씨가 일본으로 귀국하면서 수사가 지연되고 3월에 잠정 중단되었습니다. A씨가 조사를 받기 위해 자진 귀국하면서 사건이 재개되었습니다. 서울 송파경찰서는 A씨의 행위가 범죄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여 사건을 검찰에 송치했습니다.